칫솔 세 개를 칫솔 살균기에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은 살균 소독이 시작됩니다. 원적외선 램프가 유브이 살균을 시작, 시작합니다. 뚜껑을 닫아주시면은 칫솔 살균이 되면서 구십구 퍼센트 세균이 살균됩니다. 이상 대우 칫솔 살균기, 가성비 좋은 칫솔 살균기 영상을 마칩니다. 전기가 없기, 전기 연결이 없기 때문에 장착하기 매우 편하고, 어, 깔끔합니다. 선이 없습니다. 기존에 있는 칫솔 살균기는 이렇게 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원에 이 아답터와 함께 그 연결을 했었는데, 아무리 좋은 유브이 살균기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전선이 없는 게 트렌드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건전지로 이렇게 칫솔 살균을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